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 17기 물리학과 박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홍보대사 새로미이자 ERCC학과에 재학 중인 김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 17기 건강학과에 재학 중인 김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홍보대사 새롬 24기로 활동 중이고 현재 중국언어문화학부에 재학 중인 박진웅입니다.
오늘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분들의 초대로 저희 새로미가 이렇게 함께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혹시 저희를 불러주신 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주변을 살펴보다 보니까 저희 같은 대학생이나 혹은 입시를 준비하는 고등학생분들께서 각자 저마다 다양한 고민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요즘 청소년분들이 참 고민이 많을 시기죠.
네, 저희가 그래서 그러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자 이런 코너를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혼자서 얘기한 것보다는 여러 명이서 공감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저도 지금 이제 10대, 20대 청춘들의 고민들이 무엇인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함께 보러 가실까요? 시작!
시작!
학교 홍보대사에 도전하고 싶은데 용기가 없어요.
저도 홍보대사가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떨어졌을 때 마주할 부끄러움이 무서워서 지원하는 것을 망설였었거든요.
근데 저도 홍보대사에 지원을 할 때 군대를 다녀오고 난 후라서 제 나이가 좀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서 사연자분께 조금 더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혹시 수연님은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셨을까요?
저는 감사하게도 홍보대사 선배님께서 저한테 홍보대사가 정말 좋은 경험이 됐다고 꼭 해보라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용기를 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도전을 하지 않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도전을 하고 후회하는 게 좀 더 낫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도전을 하게 되었고요. 만약 사연자분께서도 정말 홍보대사가 하고 싶으시다면 고민을 하지 않으시고 눈 딱 감고 한번 지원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저도 홍보대사 새로미를 지원했던 것이 제가 대학교에 와서 가장 잘한 행동 중 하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용기를 가지고 지원해서 사연자분도 좋은 추억과 경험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우선 홍보대사를 너무 거창한 존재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 처음에 지원할 때는 자신감도 부족하고 과연 저 같은 사람이 학교를 대표하는 홍보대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거든요.
저 역시도 저 같은 사람이 학교를 대표하는 홍보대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학교를 사랑하는 애교심만 있으면 누구나 홍보대사에 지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당연하죠. 저도 평소에 학교를 위한 마음이 커서 너는 애교심이 강하니 충분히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친구들의 응원으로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에너지 덕분에 열정과 성실한 태도를 가지고 아직까지 잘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가은대사님처럼 뿌듯한 마음으로 홍보대사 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홍보대사 활동은 대학생 이후로는 하기가 힘드니 기회가 되실 때 꼭 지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새내기인데 방학 동안 뭘 해야 할지 감이 안 잡혀서 불안해요.
저는 새내기 때는 방학을 알차게보다는 편하고 신나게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가은 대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공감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첫 방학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열심히 놀고 먹고 쉬었거든요. 물론 알찬 방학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 오랜 시간 공부한 우리에게 이 정도는 휴식 시간 같은 선물로 주는 게 어떨까요?
맞아요. 고학년이 되면은 스펙 쌓기, 인턴 활동, 취업 준비 등으로 인해서 방학 때 제대로 된 휴식을 하기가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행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낯선 곳에서 힐링하는 경험은 이후에 나 자신이 힘들 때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게 해줄 수 있는 귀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네, 멋진 말이네요. 하지만 사연자분처럼 좀 더 알찬 방학을 원하신다면은 입시 강사를 했을 때 자격증을 따시거나 토익 공부 추천드리고요. 또 희망진로와 관련된 대외활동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저도 새내기 때 처음 맞이한 방학 때는 저만 혼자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혹시 수연님께서는 어떻게 새내기 방학을 보내셨나요?
저는 새내기 방학 때 그저 푹 쉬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과 가서 쉬고 또 학교 홍보대사 활동 정도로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학기 중에는 과제도 하고 중간기말고사도 치고 또 대외 활동도 하느라 되게 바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푹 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저한테도 하고 싶은 말인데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롭게 방학을 즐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대원님은 또 뭔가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떤 활동들을 하셨나요?
아, 네. 제가 거창한 걸 한 건 아닌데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뭐가 있을지 찾아보다가 제주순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만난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친하게 지내면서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좋은 프로그램인데요?
네, 그래서 저는 사연자분께 이렇게 학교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지 찾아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한번 이제 학교 홈페이지에 가서 외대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찾아봐야겠어요. 네, 새내기 여러분도 방학 알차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융통성이 없는 편이라 맞지 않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 거리를 두는 편인데 성격을 고쳐야 할까요?
스스로 융통성이 없는 게 고민이셨군요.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소신대로 잘 행동하고 계신 거기도 하고요. 하지만 융통성이 없는 성격을 고치고 싶으시다면 저는 누구에게나 열린 자세를 유지하면서 나 자신을 단단하게 꾸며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융통성이라는 게 참 주관적인 영역이라서 쉽지 않은 부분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융통성은 살아가면서 필요하지만 모든 분야에서 융통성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요.
맞아요. 자신에게 해가 되는 것이라면 피하는 것이 맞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열려있는 자세를 가지고 포용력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사연자분께서 노력을 하고 계시다니까 저는 사연자분께서 얼른 융통성의 중도를 찾아가시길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저도 예전에 비슷한 고민을 한 적이 있어서 굉장히 공감이 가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예전에는 제가 가진 성격에 만족하지 못하고 속상했던 적이 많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제가 얻은 결론은 저는 원래 이런 사람이다 였습니다. 제가 지금 속해 있는 대학교뿐만 아니라 정말 넓은 사회에 나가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정답인 성격과 생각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저도 인간관계로 인해서 힘들어할 때가 있었는데요. 저는 저와 맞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려 에너지를 쓰는 편보다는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사연자님도 저처럼 더 좋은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편 아닐까요?
진우님 말씀처럼 이 고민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승화시키셨으면 좋겠어요. 융통성이 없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매사에 조심성이 강하고 상황을 이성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아닐까요? 이처럼 자신의 가치관에 자신감을 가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나한테 핀잔을 줄 사람들을 생각하기보다는 나한테 소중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게 더 현명한 거 아닐까요?
네, 정말 다양한 고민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수연님, 오늘 어떠셨나요?
다양한 고민거리들이긴 했지만 저도 한 번쯤은 해본 고민들이었고 또 주변에서 많이 들어본 고민이어서 친숙하기도 하고 공감이 잘 돼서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그래서인지 또래 친구들과 대화하는 느낌으로 무거운 마음으로 조언을 하는 게 아니라 진심이 담긴 조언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희랑분들께 고민 상담을 받을 기회가 한 번 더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영상으로 말고 실제로 얼굴을 보고 1대1로.
혹시 1, 2 대학생 체험 프로그램 너희랑 말씀하신 걸까요?
네, 맞아요. 제가 고등학생이었다면 너희랑 프로그램에 꼭 참여해보고 싶네요. 청소년분들이 아실 수 있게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이 진행하는 너희랑 프로그램에서는 희랑 대사들과 1대1로 함께 캠퍼스 라이프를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학식도 먹고 수업도 청강하면서 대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거나 여러 사소한 고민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랍니다.
안 그래도 청소년기에는 대학 진학 때문에 고민이 많을 텐데 실제로 대학생들과 함께 1대1로 대화해볼 수 있는 거네요. 너희랑 프로그램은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8월 18일에 너희랑 모집 포스터와 대사 소개 카드 뉴스가 업로드될 예정인데요. 그 카드 뉴스를 보시고 본인이 관심이 있는 학과에 재학 중이거나 혹은 본인이 관심 있는 활동에 경험이 있는 대사들을 선택해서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합격자 발표는 8월 31일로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경희대학교를 대표하는 희랑분들의 노력이 빛나는 프로그램이네요. 한국외국어대학교 홍보대사인 저희 새로미도 다양한 소식들을 많이 전해드리고 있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 저희 새로미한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사연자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고민이 해결되었길 바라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